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츠 프로모션 할인 가장 높은 곳이 어딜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할인이 좋은 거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이 할인이 어떻게 이제 최종적으로 나오는지 보시면 좋습니다. 그러니까 벤츠 코리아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할인이 있고 요거에 대해서는 변동폭이 거의 없습니다. 그냥 매달 삼월이면 삼월, 사월이면 사월 이런 식으로 그 달에 할인이 나오는 거고, 두 번째로 이제 재고 할인이 나오죠. 그러니까 재고 할인이라는 건 그 딜러사, 그러니까 매장에서 어, 우리가 이런 매- 이런 재고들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 위주로 할인을 조금 더 주겠다. 요런 것들입니다. 요런 게 나오고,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딜러분들이 상담을 하면서 예전에는 이게 좀 덜했는데 요즘에 이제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딜러분들이 자기들 이렇게 수당을 막 빼줘가면서 할인에 이렇게 몰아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이제 최종적인 할인이 나오는데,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거 많이 보시면 할인 금액 같은 거 얘기하는 거 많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요- 얘네들이 얘네 뒤에 있는 것까지 다 합쳐진 금액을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뭐 칠백짜리 할인을 받는데 다른 데서는 뭐 구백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막상 전화했을 때는 그 할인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그 특정 재고로 했을 때 할인이 나오는 건데 그 재고가 없어서 지금 할인 그만큼 안 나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, 아니면 내가 원하는 차종으로 했을 때 그 딜러사에는 재고가 없습니다. 재고가 있는 데는 뭐 어디인데 거기는 할인이 얼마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딱 할인 금액을 딱 정해놓은, 그러니까 얘기하는 그런 네이버 블로그나 뭐 카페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는 어 그게 확정 금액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일단 요거를 참고해 주시고요. 어쨌든 지금 추가 할인이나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왜, 왜 많이 나오냐면 이제 재고가 많으니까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현재 재고가 많은 상황이 어, 굉장히 오래 이제 지속되고 있죠. 그러니까 한때 코로나 때는 재고가 없어서 오히려 이 반대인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반대로 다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쨌든 할인 좋은 딜러사가 음, 벤츠의 딜러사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는 대부분 여기 여기 아니면 이 두 군데가 할인이 가장 좋고요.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탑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탑쓰리인데 어, 대부분 이 두 군데가 대부분 할인이 좋습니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재고라든지 딜러 수당이라는 건 변동폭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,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한다. 근데 이런 재고 할인이나 추가 딜러분들이 빼주는 할인이 얘네들이 좀 좋은 편이다 라고 그냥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만약 이 두 군데 견적을 안 받아봤다 그러면 어, 괜히 나중에 또 어, 후회하지 마시고 이 두 군데까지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검토를 해보시고 어, 이제 출고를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. 왜냐하면 요즘에 이제 그 전략 차종이라 그래서 좀 재고 있는 차들을 어떻게든 빼려고 막 할인을 많이 밀어주거든요. 걔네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그냥 뭐 차이 나봐야 뭐 백만 원 안팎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, 그런 전략 재고로 만약에 붙어 있는 어, 경우에는 뭐 사, 오백만 원, 기본 사, 오백만 원까지 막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두 군데 알아본 게 아니라면 다른 데 알아보신 분들 어, 비교해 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.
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이 이게 저희들 딜러들끼리는 단톡방이거든요. 딜러들끼리는 단톡방인데 이제 이렇게 어, 공식 딜러분들이 에이전시 딜러분들한테 어, 재고 리스트를 보내주면서 이 재고로 하면은 우리가 지금 추가 할인이 있으니 이런 걸로 좀 판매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줍니다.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이런 거를 주력으로 이제 판매를 하겠죠. 그러니까 저희들도 어, 상담을 할 때 이런 게 좀 있으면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려서 아, 이런 게 나왔으니까 이걸로 하시죠. 아니면 상담을 했던 이제 그 고객님에게 이렇게 연락을 줍니다. 그러니까 요걸 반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알아보시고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요런 게 좀 나왔을 때 할인이 좀 더 나왔을 때 연락을 주세요라고 하면은 저희 딜러분들도 다 메모를 했다가 연락을 해드리거든요. 요런 걸 좀 노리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이 딜러들 수당 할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, 근데 수당 할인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단톡방에도 얘기를 안 합니다. 이게 굉장히 민감한 상황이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하고 문의가 왔을 때 그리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게 이런 수당을 아무래도 자기 월급을 어떻게 보면 빼주는 거잖아요. 급여 한 대당 팔았을 때 떨어진 그 수당을 빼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, 이런 거를 막 유튜브 같은 데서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게 다 섞인 할인을 갖다 얘기하다 보니까 어, 그렇게 보이는 할인은 이제 막상 전화했을 때는 달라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많은 딜러분들과 어, 상담을 하고 어, 최대한 뭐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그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, 근데 일반인 분들이 사실 어, 이렇게 많은, 그러니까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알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쉽지가 않고 굉장히 번거롭고 막 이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에 문의를 하시면 어, 에이전시는 기본적으로 한 이 정도는 어, 이 정도는 이렇게 알아봐 주고 좀 이게 이건 좀 많은 편이고 평균적으로는 뭐 한 다섯 군데에서 한 열 군데 정도 이제 알아봐 주고 그 중에서 가장 베스트로 안내를 해드리는데, 여기는 이제 조금 더 많은 많이 알아봐서 알아드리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비교하실 때 내가 아는 딜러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에이전시 업체에 어, 이렇게 문의를 하셔가지고 에이전시 업체는 이렇게 많은 딜러분들과 이제 다 비교를 한 다음에 그 중에서 베스트 견적을 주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내라 내가 알아본 것과 비교해보면 어, 쉽게 어, 쉽게 좀 더 이제 확인을 견적 확인을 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나와 있는 할인 보고 낚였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. 이제 제대로 된 업체에서 물어보시고 제대로 된 할인을 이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견적문의 있으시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. 감사합니다.